불의 슬라임한테 발려가지고 다시 강화 중입니다. 근데 또 이런 서사가 있어야 재밌지. 응? 막 가자마자 보스 다 잡으면 무슨 재미야. 이렇게 또 발리고 다시 강해지고. 에휴. 이걸, 이걸 뜯어왔다는 소리 아닌가? 이거. 이걸 뜯을 수가 있어? 어, 그러네? 아, 내가 지금 보스 순서를 잘못하고 있나? 왜 이렇게 빡세지? 재료가 근데 이게 이 순서대로 가는 게 맞는 것 같은데. 고대 기타. 아, 어, 얘네들 좀 더 쉽겠다. 이 저거 세 개를 먼저 잡아야겠다. 마그마 슬라임 너무 빡센데? 얘부터 잡으러 가자. 징. 애는 잡을 수 있겠지. 여기, 아, 아, 왼쪽으로 좀만 갔으면 있었네. 물고기, 경험치. 오, 어? <clears throat> 얘 어떻게 집으로 데리고 오죠? 아제우스. 아, 오케이, 오케이. 아제우스 잡으러 가는 길. 가자. 소환. 오, 오. <laughs> 엄청 쉽네? 그니까. 이거 쉽다. 오, 그 슬라임 걔가 엄청 빡센 거였어. 음흠. 그다음에 보스. 조가비. 딱정벌레. 조가비. 조가비. 조가비가 어디에 있을까요?
아, 대박이야. 그냥 보물섬인가? 대양의 심장. 체력 재생될 때 추가로 이십이. <clears throat> 추가비. 모드는 좀 그렇고. 아! 여기 있었어! 보라색 미끼, 매콤한 미끼, 빛나는 미끼, 미끼? 미끼, 미끼? 그 다음에, 어, 전문로. 어, 됐다. 오. 오, 나왔다, 나왔다. 나왔다. 뭐지? 오. 오, 막 밀린다. 아, 이거 배 타고 해야겠다. 어? 어디 갔어? 보라색 미끼, 매콤한 미끼, 매콤, 달콤, 빛나는. 매콤, 달콤, 빛나는. 매콤, 달콤, 빛나는. 다 왔다. 딱 가운데 땅을 메꾸고. 아이고. 어, 잠깐만. 아, 배가 어딨어. 배 하고. 그니까요, 그니까요. 아이고, 생각이 짧았어. 괜찮? 배 타고 싸우면 될 듯? 와, 제대로 때렸다. 오, 야. 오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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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
회전에서 약하니 아예 메워서 육지를 만들어 버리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올라와. 넌 이제 죽었다. 어? 아, 이거지. 응. 어, 생각보다 근데 벽이 빵꾸가 빨리 난다잉. 아, 이게 벽으로 회오리가 안 막히는구나. 아! 오! 피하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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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. 아, 씨. 아, 이런 거 만들다가 제작 레벨 올리기 싫다고. 어, 어, 아우, 진짜. 이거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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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지. 이제 할만하구만, 할만하구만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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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, 아! I will give you. 당신을 위해 준비했어요. 자, 이 문어 새끼야. 친구 데려왔다. 어디 갔어? 지민이 공속! 갔다! 아! 아, 이 공속 빨라져도 못 버티는구나. 야, 이거. 벽, 벽, 벽. 뭐야, 이거 벽. 벽 무슨 일이야. 벽. 아. 아, 아. 선생님, 태양석, 태양석. 태양석 있어요? 태양석, 태양석. 지금, 버티, 아, 버티고, 지금. 죽어! 아. Thanks, thanks. 아, 한조님 supporting 감사해요. 아, 진짜 어려웠다. 이거 혼자 했으면 못 깼다.
고추장, 어머너스. 공격 속도, 최대 체력. 아, 이거 달팽이 안 자라나나? 어? <laughs> 한촌이 여기 와봐요. <laughs> 야, 여기 왜, 왜 나타남? <laughs> 아. 아. 아, 안 돼. 나의 달팽이가. 근접펫 댕댕이보다 더 좋은 것도 있나? 근접도? 근접도 저 뭐냐, 빗뱀이가 더 좋아요? 아, 효과가 이게 이렇게 있구나, 스킬이. 아, 주인에게라고 붙어 있어야 되는 거구나. 오, 올빼미가 훨씬 좋네. 빨리 말해주지. <laughs> 모래거인, 모래거인 잡아야 되네. 딱정벌레 날갯잎 사십 개. 딱정벌레 모으러 갑시다. 딱정벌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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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딱정벌레. 어, 안 돼. 뭔가 잘못됐다. 어, 기계부품이 그럼 모자라나? 아, 그럴리가. 엄청 많이 주워왔는데? 다 썼나? 어? 진짜 다 썼나 보네? 수련을 시작하지. 오. 오. 우와, 이거 무서워. 아, 키가, 키가 안 어, 진짜. 오, 세다. 그리. 됐다. 오, 파도. 아, 저기 있었구나. 이거? 오, 뭐야?
아, 어? 크리스탈 창머리. 뭐야? 어? 선사시대의 크리스탈 창? 물리 근접 피해 삼십육 점 일 퍼센트? 오, 이거 업그레이드하고 와야겠다. 오, 나이스. 어우, 까리. 얘는 쉽지. 해본 놈이라. 토든, 토든 준비하고. 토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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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토든. 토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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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토든. 아! 아. 오케이, 오케이. 패턴 이해했다. 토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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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토든. 이거, 이거. 아, 이거 그거 끼고 해야겠다. 아. <laughs> 아, 이게 아닌가 봐. 아, 이 풍뎅이들 어떻게 해야 되지? 아, 뭐지? 쟤는 원거리로 잡아야 되나? 아, 지금, 지금, 받아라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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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<laughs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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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겼다. 오, 으아, 잡았다. Potion nice. Potion 없었으면 못 깼다. Nice. 와. <laughs> 와, potion nice. 아, 근접으로 이거 게임 되게 빡세네. 도끼를 진작 썼어야 됐구나. 음, 뭔 검으로만 잡겠다고 똥꼬집을 부려가지고, 씨. 으아, 잡았다. 잡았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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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았다. 잡았다. 하나. <laughs> 쓰셨다야지. <laughs> 아우, 진짜. 이게 뭐야. 얼마나 죽은 거야?